안녕하세요. MIKI GLOBE 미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플러스 친구를 통해서 질문이 하나 왔어요. 10학년이고 유학원 통해서 영국 근처에 갔는데 관리를 잘해주는 boarding school과 학비 알고 싶다고 이렇게 얘기하셨거든요. 이 관리라는 개념이 아이를 잘 기르는 거는 어느 boarding이다 괜찮거든요. 근데 다만 공부를 우리나라처럼 막 가르치는 학교들이 별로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관리의 개념이 아마도 제가 봤을 때는 공부하는 그런 것 같거든요. 근데 영국이 막 애들한테 공부하라 공부하라는 얘기는 안 해요. 그러니까 지가 공부하면 학교에서 support하는 정도? 그래서 그런 학교들이 공부에 집중돼 있는 학교들이 따로 있죠. 자, 그래서 그거를 검색해서 이렇게 찾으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지금 이어 10학년이잖아요. 10학년은 이미 학교를 옮기기에는 너무 조금 힘들어요. 왜 그러냐면 이게 우리가 알고 있듯 9, 10, 11은 묶음이에요. 이때 학교를 주로 옮기거든요. 8학년 끝나고 이렇게 옮기는데 우리나라 학생은 학제상 요때 잘 가거든요. 그래서 이때 10학년을 가버리는데 이때 뭐가 걸려있냐면 GCSE 시험을 봐요. GCSE 시험을 보니까 GCSE 시험이 결과로 이제 또 그죠? 다음 뭐 sixth form college를 갈 수 있고 가는데 대체적으로 이렇게 sixth form college를 가는 걸 목표로 해야지 이 이어 10이 어디로 옮기잖아요. 그럼 다시 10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1년 남들 11일 때. 그리고 이렇게 되죠. 우리나라는 이렇게 외국 유학 갈 때 한 학년 낮춰가고 뭐 이런 거 의미 뭐 크게 생각하고 당연히 뭐 영어 못하니까 그럴 수 있는데 이렇게 한 번 했는데 한 번, 두 번 낮춰간다? 이거는 이 학생이 이상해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좋은 학교는 못 갈 확률이 크기 때문에요. 그냥 묶어놓고서 여기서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학생들은요, 특히 남학생들은 옆에서 자꾸 이렇게 펌프질 하듯이 얘기를 해줘야 돼요. 슬쩍슬쩍 공부하게끔. 막 시키면 반항심이 일어나는데, 미안. <laughs> 학생들 미안. 근데 이렇게 펌프질을 해줘야 되는데, 잘해야지, 좋은 대학 가야지 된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과목이 두 개가 있어요. 자, 뭐냐면, 수학과, 예, 수학 쉬우니까 잘할 거예요. 그 다음에 영어. 외국인 학생이라고, 그죠? 뭐, 외국어, ESL로 빠지면 절대로 안 되고요. 영어를 과정으로서 공부하는, 그죠? 뭐, international version이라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래서 first language로, 모국어의 개념으로, 그죠? 그 시험을 봐야지, second로 들어가잖아요. 이미, 그죠? 성적 안 나올 수 있어요. 자, 그래서 first는 좋은 대학에서 많이 받아주고요. 성적 이상이면 second를 받아주는 학교 있는데 first 중심으로 공부를 해줘야 되는데 이게 B 이상 받기가 진짜 어려워요. B 정도 받으면 면제인데 지금 제가 소개시켜드릴 학교들은 이 B 맞으면 안 되는 학교예요. A를 받아야 sixth form 학교가 바뀌어요. 자, 그러니까 그것도 고민하셔야 되겠습니다. 다만 제가 지금 뭐 요거는 지금 관리 지금 하시면 되니까 상관없는데 이어 10부터 수학을 잘하면 이 GCSE 시험 보기 시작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본다 그러면은 학교 옮기면 안 되는 시간이고요. 언제 옮겨야 돼요? 12학년 때. 그러니까 우리가 sixth form college라고 얘기할 때 요때 옮기셔야 되겠습니다. 그죠? 그럼 나이도 알맞고 괜찮아요. 예.
학교가 아무리 나쁘더라도 그죠? 자기가 공부를 하면 학교에서 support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GCSE 이게 기간이 뭐, 그러니까 고등학교 1학년이나 2학년 갔는데 GCSE 안 돼요. 전 반대거든요. 어떤 경우 봤냐면 19살인데 GCSE 공부하는 과정을 봤어요. 이거 진짜 들떨어져 보이죠. 19인데 중학교 과정을 한다? 영국에서? 좋은 대학은 이미 끝난 거나 마찬가지예요. 학생이 아무리 영어를 못한다 그러더라도 고등학교 졸업장, 아, 중학교 졸업장 있는 경우는 A레벨을 한 번 더 반복하더라도 이렇게 A-level 중심으로 하면 되세요. GCSE를 반복하는 건 성적도 잘 안 나오고요. 왜 안 나오냐면 영어나 뭐 history 뭐 이런 거 들어가 있으면 성적 진짜 안 나오거든요. 우리나라 학생들이. 그러니까 아무리 외워도 잘 안 나와요. science 쪽이나 이런 쪽은 나오는데, 아, 그죠? 크레딧이 있는 영어, 뭐죠? English나 history, 이런 science 이런 건 괜찮은데, 그죠? 뭐 또 크레딧이 없는 뭐 DT나 이런 거 선택하면 또 안 되죠. 자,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요 과목 해서 나이가 너무 많으면 조금 고민해 볼 문제다. 근데 영국에는 잘 없는데 제3세계, 뭐, 그죠? 이게 뭐, 싱가포르, 말레이시아의 college들에 나이 많은 학생들이 좀 있어서 약간 저는 불만입니다. 이거는 유학원들이 커미션 있는 학교로 못 보냈을 경우에 guardian을 오래 하면은 또 수익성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아닐까, 아니면은 이렇게 보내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고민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GCSE보다 sixth form이 중요하니까 그 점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sixth form 칼리지를 선택을 하려면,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검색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랭킹 이렇게 나오면 저 같은 경우는 요거 보는 거죠. 잘난 척 할게요. 자, government.uk 보면 이렇게 performance table. 이 테이블 보면은 웬만큼 나와 있긴 하거든요. 제가 아까 아빙던 보다가 말하는데 아빙던 이렇게 보면서 16, 18세에 그죠? 점수 어느 정도 나왔는지, 오, 딴 데 평균이 C인데 이 학교는 A야. 아빙던 좋은 학교입니다. <laughs> 예. 그런 다음에 오, destination 또 이것도 봐야 되죠. Destination을 보는 이유는 뭐예요? 그쵸. 이거 아, 죄송합니다. Destination을 보는 이유는 또 그쵸. 뭐가 되냐면 이게 어느 대학 갔는지 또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옥스브리지 갔다 말았다. 이거 그 학교가 얘기해 주는 것보다 이게 나라에서 그 통계 사이트에서 딱 나와주면 정말 안심하고 볼 수 있거든요. 레벨 3라는 표현이 이렇게 나왔는데 레벨 3가 얘네들은 고등학교 과정이라서 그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레벨 3라는 단어에서 그렇게, 그죠? 레벨이라는 단어에서 스트레스 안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 정도 되면 괜찮아. 뭐 이런 생각 드실 수 있잖아요. 근데 이 학교보다 부모님들 마음은 또 이 학교보다 더 좋은 학교를 보내고 싶은 마음이잖아요. 그래서 랭킹이 또 따로 존재합니다. 그쵸? 랭킹. 제가 지금 랭킹 두 가지를 요렇게 뺐는데요. 랭킹 두 가지. 그쵸? 요렇게 뺐는데 이따 뭐 다시 알려드리긴 하는데요. 제가 이 랭킹 하면서 뭘 했냐면 GCSE Year 9에 가서 10, 11에서 학교를 두세 번 바꿔서 좋은 고등학교, sixth form college를 좋은 데 가기 위한 노력이거든요. 이렇게 바꿨던 적이 옛날에 아우 전문이었죠. 왜냐하면 시험 여기서 가르치고 공부해서 GCSE 성적 잘 나오고 A-level 미리 선행해서 그 결과로 이제 이게 sixth form college 입학 시험 보면 잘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공부를 뭐 안 하거나 못하는 학생 빼놓고는 웬만큼은 또 학교가 바뀌어서 잘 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거 되게 재미 느꼈어요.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갈 때는 그 당시 유학원들이 이 sixth form college를 잘 몰라가지고 실질적으로 그냥 international, 왜냐면 커미션 많이 주고 편하거든요. 거기선 다 잘해주니까 많이 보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이, 그러니까 공부를 잘해서 가는 학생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International 가면 공부 별로 안 하니까. 그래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공부하면서 이렇게 옮기는 거에 되게 뿌듯함을 느끼고 자부심을 느꼈던 시절이 있었어요. 근데 하루아침에 접었죠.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그렇게 보낸 학생들이 매년 와서 이렇게 뭐 얘기도 하고 애들이 착해요. 또 착하고. 왜냐면 하라는 대로 했으니까 그렇게 나온 거예요. 조금이라도 이렇게 마음이 있고 조금 자기가 하고 싶은 게 막 큰 학생들은 그렇게 하라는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착한 학생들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착하거나 부모님들의 기가 엄청 세거나. <laughs> 자, 어쨌든 이렇게 와서 얘기를 이렇게 하는데 저는 뿌듯하죠. 왜냐면 좋은 고등학교 나와서 좋은 대학까지 간 걸 보니까 야, 너 좋겠다. 인생이 되게 달라졌겠다. 야, 한국에서 그렇게 가려면 힘들어. 막 이렇게 얘기 잘난 척하면서 얘기했거든요. 그런데 맞아요. 그런데 별로 기쁘지가 않은 거야. 그때 생각하면 별로 기쁘지 않다는 생각으로 말을 그냥 이렇게 뉘앙스를 들었어요. 저게 왜 그렇지? 그래서 딴 학생들한테도 너도 이렇게 대학 가서 좋았지? 그랬더니 그쵸. 뭐 그렇죠. 뭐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학교 바뀐 거에 대해서는 스트레스를 받아서 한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또 LSE 정도면 좋은 학교, LSE 갔었거든요. LSE는 좋은 학교인데 그렇게 sixth form college 거기 안 갔으면 못 가. 막 그렇게 얘기했더니 맞죠. 그런데 별로 표정이 안 좋아서 제가 그때는 행복했었니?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데요. 부모님도 행복하고 저도 행복했었거든요. 그랬더니 학생이 아니요. 제 인생에서 제일 힘들었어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만뒀어요. 왜 힘들었을까요? 네. 학생들 그 나이 때는 정말 예민하고 조그만 거에 그죠? 예민하고 힘들어하는데 전학이라는 개념을 두세 번. 어른들은 생각 없었죠. 그냥 좋은 학교, 좋은 대학 뭐 이런 것만 생각했었는데 그때 제가 느낀 게 너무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서 그 학생한테 처음에는 잘난 척 하려고 그랬는데 결국은 제가 뭔 얘기했나, 미안하다. 누구누구야 너무 미안하다. 이 얘기했어요. 저도 모르게. 왜 그러냐면 너무 불쌍하니까. 가만 생각해보니까 그거 혼자서 boarding 다녀야 되지. 다른 애들은 부모님, 영국 애들은 부모님이 있기 때문에 몇 번 옮겨다니는 부모님이 다 보거려 줄 거 아니에요. 이 학생들은 영국에 있어야 되니까 이게 저 기숙사 이불 뒤집어 쓰면 저 높은 천장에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 눈물을 얼마나 많이 흘렸을까. 아, 눈물 흘렸어요, 분명히. 속상하거든요. 친구 관계가 그렇게 돼버리면.
요즘에 뭐 우리나라 고등학교 친구 관계 없다 그러지만 예전에는 그래도 좀 괜찮았거든요, 우리나라가. 그러니까 애들이 그 마음을 제가 전달받는 순간 너무 미안해서 아, 이 일은 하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안 했어요. 그런 다음에 제가 이제 이렇게 이게 secondary 안 하고 그냥 학원만 운영하자. 이렇게 부모님들한테 얘기하지 말자. 내가 나서서 얘기하는 게 결코 결과적으로는 좋은 학교를 갈 수 있지만 학생들의 그 불행을, 그죠? 그 불행을 그죠? 뭐 이렇게 조금 유도한 느낌? 그래서 안 하게 됐어요. 그러다가 제가 A레벨 칼리지로, 그죠? 이렇게 움직이면서 거의 안 하게 돼 있죠. 그런데 이건 아셔야 돼요. 부모님들이 학생들의 마음을 헤아려 주지 않은 한, 그죠? 헤아리면서 이렇게 공부를 시켜야지, 헤아리지 않으면 학생들 성적이 잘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 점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자, 그러면, 내가, 그래도 지금 있는 학교는 너무 엉망이야. 막 이렇게 생각 들잖아요. 그러면 이게 검색을 하게 되면, 이게 이렇게 검색했을 때 제일 좋은 거는, 그죠? 요런 광고 말고 이렇게 이름들이 이렇게 있는데 요거 좋고요. 텔레그래프도 되게 좋아요. 근데 요거는 부모님들의 선한이 있어야 돼요. 이 신문이지만 신문에서 이렇게, 그죠? 데이터를 냈을 때 요렇게, 그죠? 교육부 요거랑, 그죠? 순위가 달라요. 그 다음에 여기야 ISC <laughs> 이거 다르죠. 여기는 많이 봤던 학교, 유학원에서도 얘기 들었던 학교. 이거 밑으로 가면 유학원에서 얘기했던 학교 되게 많아요. 이렇게 학교들이 있거든요. 일단 여기에서 인디펜던트 칼리지에서 A-level 결과가 이렇게 나왔는데 이게 결과가 우리나라 학생도 물론 있어요. 제가 아는 학생도 여기서 6개월인가 1년 학교 자퇴하고 카디프 칼리지에 다녀서 캠브리지 갔거든요. 사실은 제가 A레벨 칼리지를 만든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그 학생 케이스. 우리나라에서 조금 제일 좋다고 얘기하면 딴 학교가 그럴 수 있는데, 누구나 들어서 오, 그 학교 그렇던 고등학교를 나온 다음에 자퇴를 하고 난 다음에 여기를 갔거든요. 그런 다음에 캠브리지 갔으니까 이런 학생들이 분명히 많을 거야. 이런 스트레스, 내신 스트레스 때문에. 그래서 칼리지를 만들었거든요. 근데 이 칼리지에서, 그쵸? 이렇게 좋은 대학을 보내서 이렇게 순위가 높은데 실제적으로 이렇게 분교 있는 학교들이 있어요. NLCS도 분교 있죠. 우리나라에. 우리나라의 학교들은 여기도 잘 가고 뭐 그러는데 본교만큼은 못 가잖아요. 그래서 분교들이 있어요. 그래서 분교가 있다는 거, 분교, 분교 다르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되겠고요. 예, 그쵸. 여기 밑에 보면 뭐 튜토리얼 칼리지, 제가 튜토리얼 칼리지 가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 학교도 대학을 잘 보냈어요. 자, 이유가 뭘까요? 우리나라 학생들은 그 튜토리얼 칼리지나 일반적으로 이렇게 들어가기, 뭐 형식적인 입학시험이 있는 학교들을 들어가기 쉬운데 가서 다 망하던데 왜 이렇게 학교 순위가 높은 거야? 이유가 뭘까요? 예, 중국 때문에 그래요. 중국 학생들은 갈 때 조심하셔야 되는 게 학교 선정할 때 중국 학생들이 많은 학교들은 우리가 깔아줄 수밖에 없는 게 걔네 과외를 어마어마하게 해요. A레벨 선행을 두세 번씩. top은 다 중국 애들이야. 영국 애들보다 중국 애들이 더 잘해요. 그만큼 top 엄청나게 공부 잘하는 애들이 많으니까 이런 칼리지 가서도 칼리지에서도 성적이 또 나오는 거죠. 이 칼리지를 다닌다는 건 얘네들이 몰라서 다니는 게 아닌데 아는데 어때요? 여기서 추천서 잘 받아서 가야지. 이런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이 학생들이 그죠? 이렇게 나열이 돼 있으면 어쩔 수 없는데 아, 그죠? 그렇게 그죠? 옆으로 찌르러 오는 학생이 아닌 정식이라고 얘기하기는 좀 불안한데 A-level result로 그죠? 이렇게 본다 그러면은 학교가 좀 많이 달라져요. 학교가 달라지는 것 중에 하나예요. 여기는 정식, 그죠? 영국의 학교들 모아놓은 것 중에 하나고요. 커뮤니티 스쿨 그러면은 동네 학교죠. 동네. 이 학교 4번이 진짜 대단한 학교예요. 동네 학교에서 이렇게 잘 갔으면 4번 대단한 것 중에 하나고요. 많이 들었던 학교들 중에 하나예요. 7번이 사실은 좀 전에 봤던 요런 칼리지에서 시작해서 요 리그로 올라왔죠. 자, 요거의 데이터는 어디서 뽑았어요? 예, 교육부에서 한 거예요. 자, 교육부에서 한 학교를 찾아가시면 진짜 고등학교답게 공부시키는 학교고요. 여기는 학원 같은 학교들이 좀 있는 것 중에 하나죠. 자, 그래서 요거를 제가 뭐라고 얘기는 못하지만 섞어놨을 때는 그쵸, 이렇게 돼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 2018년이 이렇게 섞어서 발표를 했지만 예전 발표 같은 경우 요건데 요거를 보시면서 아마 대학을 선정하시는 게, 왜냐면 학교에서 해주는 그 역할도 원하시는 거잖아요. 보딩이니까. 중국 애들처럼 막 성적만 내서 좋은 대학을 갈 거면은 요런 칼리지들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죠, 여기 웨스트민스터는 양쪽 다 껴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이런 학교들이 쭉 떨어져 있죠. 여기서는 높은데 뭐 여긴 떨어질 수 있고 이런 것 중에 하나인데, 그죠? 학교 매년 순위가 달라지는 거니까 어쨌든 요렇게 학교들 요렇게 있으니까 이 학교를 찾고 난 다음에 그죠? 나라에서 그래서 이렇게 해주는, 아까 제가 이렇게 아빙던 찾았잖아요. 아빙던 찾은 것처럼 이렇게 찾아 나가시면 학교 찾을 때 훨씬 쉽고요. 실질적으로 요런 학교들이 우리나라 학생들이 대학 가기는 더 편해요. 어떤 면은 칼리지로 접근했을 때. 왜냐면 까다롭거든요. 예, 제가 좀 전에 얘기했던 요 학교도 까다로워요. 하지만 어렸을 때부터 보딩을 다녔던 학생은 해볼만 해요. 여기는 GCSE 성적 플러스 A레벨 시험으로 입학이 되는 학교들이거든요. 깐깐하죠. 여기는 좋은 점이 하나가 있죠. 대학에서 동문은 중요하지 않아요. 영국은. 영국의 동문은 역시 이런 사립학교의 동문이 정말 중요하죠. <laughs> 예, 그래서 동문들이 짱짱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죠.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잘 알고 이튼이 공부를 잘하는 학생도 있고 못하는 학생도 있는데 이튼 나왔으면 그죠? 공부 거기서 좀 하면은 어디 가요? 대학교 옥스퍼드, 캠브리지 잘 가죠. 옥스퍼드 간 다음에 또 그죠? 정치를 한다 그러면 아, 그죠. 지금 뭐 계속 계속 옥스퍼드 출신의, 그죠? 이튼 칼리지 출신들이 자리를 많이 잡고 있죠. 아, 물론 지금 메이 총리는 아니지만 옥스퍼드 출신들이 자리를 잘 잡고 있죠. 예, 그 전에 카메론이나 뭐 이렇게, 그죠? 그래서 요렇게, 아유, 뭐죠? 브렉시트 생각하면 약간 이 학교에 대해서 약간 의구심을 가지게 돼 있는 건 사실인데요. <laughs> 브렉시트를 일으키는 장본인이 요 학교 출신의 옥스퍼드 출신이거든요. 뭐 어쨌든 제일 좋은 학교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목적이나 이런 게 있으면 갈 만한 학교들이 여기에 조금 있고요. 성적만을 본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학교들 해주시면 되는데 본교냐 분교냐를 잘 골라서 가셔야 되겠고요. 아, 이 학교에 내 자녀분이, 내 아들이 공부를 어느 정도 하느냐에 따라서 이 여기서도 대학을 잘 가지 학교만 잘 들어가서 잘 가는 건 아니에요. 중국 애들 독차지가 되는 그런 학교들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순위를 보고, 그죠? 어떻게 가든 상관없습니다. 그죠? 순위를 보고 학교를 찾아가는 거 여러 부모님들이 해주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죠. 그리고 학교 요강에는 admission에 관련된 게 나와 있어요. 이어 10이잖아요. 지금부터 하셔야 돼요. 지금부터. 지금부터 학교 찾아서 원서 미리 내놓고 기다려야 돼. 기다려서 그 학교 갈 준비를 해야지 그 즈음에 하면 안 돼요. 그러면은 기다리려면은 학생이 어느 정도 준비돼 있죠. 인터뷰 준비도 돼 있어야 되고 입학시험도 준비돼 있어야 되고 그렇게 되는데 여기서도 물론 돈을 조금 생각하는 학교들이 있어요. 네, 돈을 좀 생각하는 학교들이 있어요. 그런 학교들은 들어가기가 좀 쉬울 수 있고요. 돈은 상관없이 우리 학교의 명예나 뭐 그런 학교들 여기죠. 여기서 보면 7등 하는 요 콩코드가 예전에는 입학이 진짜 쉬웠어요. 아, 진짜 학교다운 학교가 된 거죠. 교장 선생님 의지가 대단하신 분이셨어요. 예. 애들 막 남겨서 막 밤 9시까지 수업 공부 가르치고 막 그랬거든요. 사립학교에서 있을 수 없는 학교 중에 하나였거든요. 요즘은 어떠나 모르겠는데 그러다 보니까 secondary에서 이렇게 명망이 높아진 거죠. 아주 괜찮은 학교 중에 하나였는데 지금은 계속 유지하고 있는지 아니면 여전히 외국인 학생을 유치를 많이 해서, 그렇죠? 순위가 높아진 건지 양면을 다 가질 수 있는 학교인지 이제 리서치를 해보시면 입학이 좀 수월한데, 그렇죠? 그런 학교 매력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 학교 공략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역이 약간 외져요. 아, 요거 외진 지역이에요. 네. 부모님이 한번 찾아가려면 써써써 가야 됩니다. 그죠? 예. 택시 대절해서 가야죠. <laughs> 자, 그래서 요런 학교들, 그죠? 이렇게 점검 한번 이렇게 쭉 하시면서 찾아가는 거 좋습니다. 그죠? 원하는 들어가는 학교 들어가려면 어려운 학교들인데 이렇게 찾아가서 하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 이렇게 하다 보면은 가디언이랑 얘기하게 되고 이렇게 되잖아요. 영국 가디언들은 무관심해요. 대신 비용이 저렴하고 한국 가디언들은 관심이 너무 많아서 탈이죠. 비용이 비싼 만큼 관심을 가져줘야 되니까. 아마 이렇게 secondary 선택했을 때 중고등학교 유학을 간다 이렇게 딱 얘기했을 때 이게 제일 많이 나오는 것들이 International 학교, 커미션이 받는 학교를 가든지 아니면 guardian 비용이 비싸든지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지 않으면 유학원들이 수익 사업이 없어요. 자, 그런데 어디든 상관없어요. 시작할 때 이 학생이 맞게 가는 게 중요하죠. 근데 누구든 어때요? 그죠? 잘, 그죠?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해가지고요. 좋은 학교로 업그레이드 하는 거 부모님이 원하시지만 될 수 있는 한 학생들이 표정이나, 그죠? 심리 상태를 확인하면서, 그죠? 무작정 가는 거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어렸을 때는 못 모르고 따라가지만 나중에 스트레스 정말 받거든요. 어렸을 때 그 상처는 평생 가거든요. 저도 죄 짓는 느낌으로 요즘에 살고 있거든요. 근데 큰 학생들은 그게 문제가 안 되는데 어린 학생들은 잘 보다듬어 주면서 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Guardian 얘기가 나왔는데 guardian들은 그죠? 잘 요즘에는 옛날처럼 그렇게 이상한 guardian 없을 거예요. 옛날에 엄청난 guardian 사건, 네, 제가 들은 것 중에 예, guardian한테 학생이 전화해서 저 그냥 너 힘든 거 없니? 그랬더니 아, 저 초코파이 먹고 싶어요. 그랬더니 guardian이 초코파이, 그죠? 하나를 사갖고 가요. 한 케이스도 아니고 하나를 사갖고 가요. 그랬는데 나중에 부모님한테 그런 거 청구하거든요. 얼마 청구했고요? 15만 원인가 20만 원 청구했어요. 왔다 갔다 택시비 70파운드, 초코파이 뭐 3파운드인가? 한 개, 거기 영국 비싸잖아요. <laughs> 3파운드 뭐 하여튼간에 한 박스 값 내고 <laughs> 그래서 아, 그 15만 원짜리인가 20만 원짜리 초코파이 먹었다는 걸로 부모님이 되게, 근데 guardian한테는 한마디도 못해요. 왜? 아이를 맡기고 있는 중이니까. 저한테 얘기 와서 막 하는 거죠. Guardian 때문에 너무 속상하다고. 내 초코파이 먹고 싶다 그러면 내 다음에 사줄게 그러면 되지. 부모님이랑 그럴 거 아니에요. 부모님은 그랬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걸 사갖고 가가지고서 나한테 청구했다고. 수고비 얼마 더. 뭐 이렇게. <laughs> 예, 옛날 얘기입니다. 요즘엔 그런 guardian 없고, 아, 되게 좋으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대화를 통해서 부모님의 의중을 얘기해주면 되는데 guardian마다 약간 아, 그죠. 고집이 센 분이 있어요. 부모님 생각은 이건데 자기가 하려는 거. 그런 부모님들, 그런 guardian은 계속 설득을 해야죠. 아, 그건 아는데, 영국식은 아는데, 내가 이 돈 쳐들여서 유학 보내는 이유는 좋은 대학 가기 위해서 그런 거다. 이렇게 얘기를 설득하면은 뒤에서 욕하든 말든 해주긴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laughs> 알고 계시면서 하나씩 하나씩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아, 제가 오늘, 그쵸? 플러스 친구에 진짜 옛날에는 많이 했던 것들 중에 하나인데 요즘에 안 하는 게 답 질문이 와서 제가 올리긴 했거든요. 그런데 아, 그쵸? 좋은 기회 되셨으면 좋겠고요. 아, 이런 답변 말고도 궁금한 점 있으면 저한테 언제든지, 그죠? 이렇게 메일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메일을 제일 빨리 받기 때문에요. 아.
플러스 친구 답변은 잘 안 하는 편인데요. 제가 메일은 이렇게 받았어요. 잘 보는 편이거든요. 플러스 친구는 선생님들이 바쁠 때, 저희가 선생님이 관여하는 선생님이 약 5, 6분 정도 되는데, 선생님들이 오늘이 제일 바쁘네요. 월요일 아침에 바쁘시니까 제가 답변을 대신했는데, 우연치 않게 제가 잘할 수 있는 답변이라 제가 답변했거든요. 근데 요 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동영상 만들어서 일반화시켜서 설명드리면 어머님들 공부하셔서 이렇게 찾아 나가시면 되세요. 어머님들이 잘 아시잖아요. 부모님들이 잘, 어머님 말고 아버님도 괜찮습니다. 부모님들이 잘 아시잖아요. 그러면 어때요? 유학원이든 가디언이든 따라오게 돼 있어요. 그리고 학생을 설득할 때 부모님이랑 같이 이렇게 얘기해주면 부모님이 더 잘 알고 계신다 그러면 학생들도 의존할 수 있습니다. 제일 많은 문제가 뭐냐면 부모님들이 너무 모르시니까 학생들이 얘기하기가 힘든 거예요. 얘기해도 공부만 해 뭐 이런 얘기만 하니까 추상적이기도 하고 너무 그죠? 윽박지르는 식의 느낌이 와 있어요. 이미 너무 자유로운 나라에 가 있는데. 자, 그러니까 이해를 하시면서 다독이면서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시면 좋은 결과 있으시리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미키 글로브의 미키였고요. 이 질문에 답변이 좋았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